삼엑스 투자티비입니다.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간밤에 미국 증시가 삼 대 지수가 다 상승을 했습니다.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자, 에스앤피 오백 지도입니다. 어제 애플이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이 점 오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폭 내렸고요. 테슬라 일 점 구 퍼센트, 아마존도 올랐고요. 메타, 구글 다 올랐습니다. 반도체 섹터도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대부분 상승을 해서 sox 지수도 상승했습니다. 자, 공포와 탐욕 지수를 보시면은요, 지금 삼십칠입니다. 상당히 지금 공포 단계에 있는 거고 투자 유의를 해야 되는 그런 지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 증시의 지수 현황을 보면요, 상당히 등락이 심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마지막에 결국은 반등을 했습니다. 에프오엠씨 회의를 앞두고 아마 아, 관망하는 가운데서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습니다. 자, 다우존스 삼만 천십구고요. 백구십칠 포인트 영 점 육사 상승했고요. 나스닥 종합은 만 천오백삼십오, 팔십육 포인트 영 점 칠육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삼천팔백구십구, 이십육 포인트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이천오백칠십칠, 십사 포인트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 백 만 천구백오십삼, 구십일 포인트 영 점 칠칠 상승했습니다. 일단 오 대 지수가 다 상승했습니다. 자, 삼 대 지수 이티에프 한번 보시면은요, 필라델피아 반도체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나스닥 백이 일 퍼센트 상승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칠칠 상승했습니다. 삼 대 지수 이티에프가 다 상승했습니다. 삼 배 레버리지 보시면 에스오엑스엘이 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티큐큐큐가 이 점 사 퍼센트, 티이씨엘이 이 점 오 퍼센트, 에프엔지유가 삼 점 팔 퍼센트, 비유엘제트가 일 점 칠 퍼센트, 일단 다섯 종목 삼 배 레버리지 종목들이 다 상승했습니다. 자, 빅테크주 보시면 애플이 이 점 오 대박 상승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소폭 내렸고요. 아마존 일 퍼센트, 알파벳 구글 영 점 이 퍼센트, 테슬라 일 점 구 퍼센트, 엔비디아 일 점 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제 제 계좌도 조금 상승했습니다. 마이너스 삼십까지 갔었는데 마이너스 이십오에 팔백칠십삼만 원 손실이고요. 약 이천육백만 원 정도까지 일단 복구가 됐습니다. 시장 지표를 보시면요, 환율을 먼저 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삼백팔십구 원입니다. 천삼백구십 원에서 살짝 살짝 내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미국 국채 십 년물 금리는 삼 점 사팔입니다. 삼 점 사팔. 지금 어제 하루 보시다시피 삼 점 오를 넘어간 적도 있었고요. 최근 일 개월 주가를 보시면, 금리를 보시면 쭉 상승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십 년물은 소폭 내렸고요. 미국 국채 이 년물 삼 점 구사, 거의 뭐 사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습니다. 삼 년물은 삼 점 팔구, 오 년물은 삼 점 육팔입니다. 자, 에너지는요, 더블유티아이가 팔십육 불 소폭 상승했고요. 브렌트유는 구십이 불. 자, 금도 상승했고요. 농축산물도 예, 상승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뉴스 보시면요. 에프오엠씨 결과 대기 달러 순고로 기대 같고요. 환율은 천삼백팔십 원대에서 하락을 시도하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요. 이십이일 새벽 에프오엠씨 결, 회의 결과 공개 앞두고 관망세다. 이게 지금 대세, 이게, 이게, 이게 대세죠. 시장을 파악하는 거죠. 다른 뉴스도 마찬가지죠. 에프오엠씨 기다리는 시장, 금리 경계감 속에 소폭 반등했다. 이런 내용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십구일 미국 뉴욕 증시가 연방공개시장위원회의 금리 인상 결정을 앞두고 상승 마감했다. 에프오엠씨 회의 소집을 하루 앞두고 투자자들이 관망세로 돌아서면서 방향성을 잃었지만 장막판 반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했다. 자, 짙어진 관망세, 장단기 금리 역전 심화, 경기 침체 우려다. 이런 뉴스고요. 이날 뉴욕 증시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로 기정사실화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일각에서는 일, 일 퍼센트 포인트 금리 인상 울트라 스텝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보고 있지만 연준이 시장 충격을 고려해 울트라 스텝을 단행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이다. 자, 어제는 삼 대 지수 또 삼 배 레버리지 주식이 다 상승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물론 큰 폭의 상승이 아니어서 많은 수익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어려운 시기에 좋은 결과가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 자, 삼 배 레버리지로 이백억 만들기는 유효하고요. 십 년에 백 배 가는 상품 투자합니다. soxl, tqqq 위주로 하고 있고요. 복리의 마술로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부자 됩시다. 구독 감사드립니다.